안녕. 오늘은 심장마비 예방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. 실제로 심장마비는 갑자기 일어나서 놀랄 정도로 위험한 거 알고 있지? 그래서 중요한 건 예방이야. 첫째로는 정기적인 운동이야. 심장 건강이 좋다면 심장마비 발생률이 낮아지고 건강한 심장은 생명을 지키는 거야. 그래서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심장을 강화시키는 게 중요해. 둘째로는 건강한 식습관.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을 올리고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. 그래서 소금을 줄이고 신선한 과일이나 채소를 많이 먹는 게 도움이 돼. 셋째는 스트레스 관리. 스트레스는 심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. 자기 전에 명상이나 요가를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꾸준히 행복한 일들을 찾아서 심장 건강을 돌본다면 좋을 거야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연과 음주도 중요해. 담배와 과도한 술은 심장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어. 그래서 금연과 알코올 섭취량을 줄이는 것도 심장 건강을 지키는 방법 중 하나야. 건강한 심장으로 삶을 더 즐겨보자.